안녕하세요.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TV의 김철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5일 토요일입니다. 여명이 밝아오는 이 시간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며 손으로 경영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시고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올해가 여러분의 생애에 최고의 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을 암송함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를 함께 부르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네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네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네 슬픔이 섭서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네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는 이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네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이 네 마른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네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는 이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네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는 이를 베푸시리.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한 목소리로 읽는 시간입니다.
같이 읽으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7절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의 사건이 있었던 날은 종일 참 고단한 하루였습니다. 줄잡아 2만 명은 족히 넘을 법한 들판에 구름같이 운집한 무리 앞에서 주님의 강화는 끝날 줄을 몰랐습니다. 이윽고 해가 서산에 걸리고 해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지면서 사방이 어둑어둑해질 무렵이 되었어야 말씀이 끝났습니다. 이제 더 어둡기 전에 모두 각자의 집으로 속속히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를 어찌합니까? 미처 여분의 양식을 준비해오지 못한 가난한 사람들은 줄인 채 빈속으로 귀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시던 주님의 마음은 마치 목자 잃은 양처럼 유리방황하는 불쌍한 무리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연민, 인간에 대한 바로 그 연민이야말로 선한 목자의 본성이요 그 증표가 아닐까요? 그리고 지금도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에게 반드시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성품과 덕목이 아닐까요? 한편 주님은 일부 제자들의 염려와 조언에도 불구하고 해 저문 빈 들판에 무리를 떼지어 앉게 하신 후 받아 드신 보잘것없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앞에 놓고 양식을 주신 하나님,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5개의 보리떡과 물고기 2마리가 점점 불어나서 여자와 어린이를 제외하고서 남자 장정만 치더라도 5,000명이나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가득하게 거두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단순한 기적의 수준을 뛰어넘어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자기 백성들을 어떻게 돌보고 계시는가를 역력히 보여주는 대단히 중요한 표적으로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즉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보면서도 믿기 어려웠을 이 경이로운 사건에 대한 감동이 채 다 가시기도 전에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밤바다를 횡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배가 육지에서 떠나 상당한 거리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예상하지 못했던 돌풍이 바다 위로 휘몰아쳐서 제자들의 탄 배가 곧 뒤집힐 듯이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풍랑이 너무 심하여 제자들은 사력을 다해 성난 파도와 힘써 싸우며 노를 저었으나 오히려 역부족이었습니다. 힘은 다 소진되었는데 풍랑은 그치지 않자 이윽고 큰 두려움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어두운 그림자처럼 엄습하여 태풍에 사시나무 떨듯이 공포에 떨었습니다. 아마 그때가 자신들의 인생이 끝나는 최후의 순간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시는 밝은 날 볼 것을 기대하기 어려웠던 그 절망적인 순간에 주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파도와 사투를 벌이고 있던 제자들에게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이미 두려움으로 눈이 가리워진 제자들은 찾아오신 주님을 유령인 줄로 착각하고 무서워서 으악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음 없었던 제자들을 책망하기도 합니다만 그런 일을 당할 경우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지구상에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제자들의 비명을 들으신 주님은 즉시 말씀으로 격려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이 배 위에 오르시자 그렇게 사납게 뛰놀던 풍랑이 언제 그랬나는 듯이 순식간에 그치고 그렇게 사납게 뛰놀던 바다도 마치 곤히 잠들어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처럼 평온해져서 일행은 모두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어떤 이는 우리의 일생을 바다 위로 항해하는 배에 비유했습니다. 바다는 잔잔하여 항해가 순탄할 때도 있으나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평온하던 바다 위로 갑자기 태풍이 불어오듯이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에 여러 가지 환난의 바람이 자주 불어와서 우리를 괴롭히고 두려움과 절망에 빠지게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실존주의 철학자는 인간의 실존을 두려움이라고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면 아무것도 성취할 수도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등장하는 그 수많은 인물 가운데서도 두려움에서 완전히 면제된 사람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그 약속하신 대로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다는 확실한 믿음만이 모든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의 원천입니다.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마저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우리에게 담대함과 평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아무것도 우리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결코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아무도 어떤 시련도 우리를 능히 이기지 못하며 오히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곤경에 처해 있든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지키시며 도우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약속을 전적으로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모든 두려움은 반드시 사라질 것이며 그 자리를 확신과 평안이 가득 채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환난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한 바울 사도의 고백을 소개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바울 곁에 서서 힘을 주시던 주님이 지금 우리 곁에 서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믿고 안심합시다. 할렐루야. 지금은 합심기도의 시간입니다. 병 낫기를 원하시는 분은 환부의 믿음으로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의 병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보좌 앞으로 지금 나아갑니다. 자비하신 손을 내미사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고 지금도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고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될 줄을 믿고 일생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여, 이 세상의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담대한 믿음 주셔서 평안과 확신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지금 환부의 믿음으로 손을 얹어 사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의 손을 내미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낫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셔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항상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옵시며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성도들과 노부모님들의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혹한 가운데서도 국토방위에 여념이 없는 국군 장병들과 오지에서 사력을 다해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일용할 양식과 많은 구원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복주시고 손으로 경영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셔서 올해가 생애 최고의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을 선출할 수 있도록. 둘째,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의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시도록. 셋째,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